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음 모음을 결합해서 발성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자음을 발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었잖아요. 자음이라고 하는 건 혀가 닿는 위치와 혀의 모양에 따라서 조음점이 달라지고 그거에 따라서 발음의 음가가 달라진다. 기본음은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 이 다섯 개의 기본음을 바탕으로 가, 카, 까, 나, 다, 따, 타, 라, 마, 바, 파, 빠, 사, 자, 차, 짜, 아, 하 이렇게 해서 자음이 결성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자음을 발음할 때 여러분들의 혀의 위치와 혀의 모양을 어떻게 하는지를 저번 시간에 이제 설명했었으니까 그걸 바탕으로 모음과 결합을 해서 여러분들의 발음의 상태를 개선하기 위한 그런 훈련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훈련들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모음 발음도 부지런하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음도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앞으로 말을 하거나 어떤 발음을 할 때 좀 더 정확하게 그 음가에 맞는 조음 위치를 잃지 않고 발음하게 되는 그런 습관이 생길 수 있을 테니까 한번 잘 따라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뭐 모음 훈련하면 아, 야, 어, 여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가, 타, 파, 하 이런 걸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모음에 따라서 아래로 들어가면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가로로도 한번 가보고 나중엔 세로로도 한번 가보고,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번씩 이것들을 반복해서 연습을 하면 지금 당장 좋아지는 건 아니겠지만 서서히 습관이 바뀌면서 어느 날부턴가 여러분들이 발음을 좀 더 정확하게 하고 말하기를 할 때 딕션을 정확하게 하는 그런 습관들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 훈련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이게 발음에 대한 훈련이기도 하면서 발성에 대한 훈련이기도 하니까 우리가 그 전에 복식호흡을 제대로 배웠었죠. 그러니까 숨 들이마시면 배가 나오고 숨을 내쉬면 배가 들어가고, 여러분들이 소리를 낼 땐 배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소리가 날 땐 배가 들어가야겠죠. 근데 제가 눈에 이제 경고하고 있는 거지만 배가 들어가는 척 하면서 배가 단단해지거나 아니면 배를 바깥으로 튕기거나 그런 식이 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복근엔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연스럽게 배가 들어가면서, 이 배가 들어간다고 하는 건 뭐냐면 횡격막이 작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즉 횡격막이 올라가면서 폐가 쪼이고 폐가 쪼이니까 소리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발성이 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그런 훈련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모음 훈련할 때 아, 에, 이, 오, 우, 아, 야, 어, 여 이런 식으로 입을 크게 크게 벌리라고 했잖아요. 입을 크게 벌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음에 대한 거 가, 나, 다, 라 입을 크게 크게 벌리면서 연구개도 활짝 열고 입 앞도 크게 열고 아래턱도 크게 열어서 여러분의 기류가 하나의 거침없이 쭉 빠져나가게끔 하고요. 그리고 그 기류의 변화를 혀가 닿는 위치나 혀가 꺾이는 모양, 그리고 입술의 모양, 이걸 갖고 이제 통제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거에서 발음이 결정되는 거니까요. 자, 잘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기 바랄게요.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갸, 냐, 갸, 랴, 냐, 갸, 샤, 야, 자, 차, 캬, 캬, 펴, 혓, 거, 너, 더, 러, 모, 보, 서, 어, 저, 처, 거, 더, 포, 허, 겨, 녀, 뎌, 려, 며, 벼, 셔, 여, 저, 처, 켜, 텨, 펴, 혀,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오, 조, 초, 코, 도, 포, 호, 교, 요, 교, 료, 묘, 벼, 쇼, 요, 조, 초, 교, 톳, 표, 효, 구, 누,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쿠, 투, 푸, 후, 교, 요, 듀, 료, 묘, 뷰, 쇼, 요, 주, 추, 큐, 튜, 퓨, 휴, 그, 느, 드, 르, 무, 브, 스, 으, 즈, 츠, 크, 트, 프, 흐, 기, 니, 디, 리, 미, 비, 시, 이, 지, 치, 키, 티, 피, 히. 제가 지금 시범 보인 것처럼 여러분들이 발음을 하고 발성을 할 때 가급적 입을 크게 그리고 정확하게 그렇게 움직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발음할 때 여러분들이 자음도 발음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단모음도 발음을 하고 이중모음도 발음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아, 어, 오, 우 이런 것들은 이제 단모음이라고 한다면 야, 여, 요, 유 이런 것들은 이제 이중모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모음을 하거나 이중모음을 할 때 그런 차이들, 그리고 정확하게 발음하는 훈련들, 그리고 이중모음이 들어가면 약간 발음이 길어지죠. 그러니까 모음이 이중모음이다 보니까 아보다는 야 이런 식으로 좀 더 길어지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식해서 훈련을 하길 바라고요. 이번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발음 발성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다, 갸, 더, 뎌, 도, 듀, 두, 듀, 드, 디, 라, 랴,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마, 냐, 머, 며, 모, 묘, 무, 뮤, 므, 미, 바, 뱌, 버, 벼, 보, 뷰, 부, 뷰, 브, 비, 사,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자, 자, 저, 저, 조, 조, 주, 주, 즈, 지, 차, 차, 처, 처, 초, 초, 추, 추, 츠, 치, 카, 캬, 커, 켜, 코, 교, 쿠, 큐, 크, 키, 타, 탸, 더, 튀, 토, 튜, 투, 튜, 트, 티, 파, 펴, 퍼, 펴, 포, 표, 푸, 퓨, 프, 피, 하, 햐, 허, 혀, 호, 효, 후, 휴, 흐, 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자음과 모음을 결합해서 여러분들의 발성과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훈련들, 이것들을 하는 게 이제 필요할 것 같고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자음을 발음할 때 혀가 닿는 위치와 혀의 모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음을 정확하게 하는 그런 훈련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고, 그런 이제 모음 같은 경우는 입술의 모양과 혀의 위치에 따라서 모음이 달라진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술을 좀 더 크게 벌리고 아, 에, 이, 오, 우, 에, 가, 개, 기, 고, 구, 나, 내, 니, 노, 누, 다, 데, 디, 도, 두, 라, 레, 리, 로, 루, 마, 메, 미, 모, 무, 바, 배, 비, 보, 부, 사, 세, 시, 소, 수, 아, 에, 이, 오, 우, 자, 제, 지, 조, 주, 차, 채, 치, 초, 추, 카, 케, 키, 코, 쿠, 타, 테, 피, 포, 푸, 파, 페, 피, 포, 푸, 하, 해, 히, 호, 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책을 읽거나 아니면 대본을 읽으면서 대본 연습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자음 모음을 발음할 수 있는 입술과 혀, 연구개, 아래턱, 이것들을 풀어주기 위한 그런 기본적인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이 훈련을 뭐 가로로 한번 세로로 한번 이걸 한 세트로 해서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씩 매일 꾸준하게 해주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면 여러분들이 말할 때 아래턱을 좀 더 부지런하게 움직이게 되고요. 그리고 혀도 부지런하게 움직이게 되고 연구개도 좀 더 부지런해지면서 발음이 좀 더 정확해지고 그리고 발성도 좀 더 또렷해지는 그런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발음도 좋아지고 발성도 좋아지게끔 이런 훈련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이것과 연결해서 좀 더 재밌고 유익한 호흡과 발성, 발음에 대한 훈련 방법을 소개하는 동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지루해하지 말고 꾸준하게 쫓아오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동영상 볼 때까지 안녕!